좀 더 살기 좋은, 좋은 마을을 만들고자 주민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조직, 주민협의체가 바로 곰달래 꿈마을입니다. 저희 마을과 많이 협업하는 업체들이 있지만 양천구에서 참나무 껍질과 천연 미네랄로 재배되는 건강한 식품이었기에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주변 소상공인들과 협력하여 밀키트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여 더욱 많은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인삼떡 저희 나왔어요?
예, 나왔습니다.
그 다른 수삼은 쓰고 그런데 훨씬 부드럽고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좋아요.
사장님, 어떻게 떡이 잘 팔릴 것 같아요?
예. 아니, 이게 잘 안 팔려요.
안 팔려요?
예.
왜 몸에 좋은 건데?
아니요. 손님들이 자, 자기들 늘 드셨던 것만 드시고 새로운 것은 잘 안 드시더라고요.
아, 그럴 수가 있겠네. 사장님, 그럼 이거 지금 사업을 시작하는 거니까 일단은 저가로 홍보를 합시다.
예, 예, 예,
그래서 한 천 원 정도씩 일단 막 무료로 나눠 드리는 거야.
예, 예, 예.
홍보가 되면은 그다음부터 인식이 좋아질 수도 있어요. 일단은 몸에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어, 예, 한번 해보시죠.
예.
이거는 왜 이렇게 다 뜯으시는 거예요?
아, 이거요.
네.
그 할머니 한 분이 몸이 안 좋으세요.
네. 네.
음식을 드시는데 이걸 해 드실 수가 없을 만큼 몸이 안 좋으셔서 드시기 편하게끔 만들어 드려요.
아, 네.
저녁에 끓여 드셔. 저녁에 맛있게 끓여 드세요.
아이고, 이렇게 다 주시네.
<laughs> 예, 예, 됐어요.
이거 들고 다니지,
삼계탕하고 떡이에요.
응? 일단 떡을 또.
삼계탕하고 떡. 떡도 한번 드셔봐봐. 인, 인삼도 들어가서 몸이 건강하시고 코로나 이겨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할머니. 삼계탕 떡 저녁에 끓여 드셔 한번. <laughs> 마스크 안 꼈다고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아. 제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억지로라도 드셔야 돼. 제가 뼈다귀 다 골라왔어. 뼈.
아, 아유, 고마워요.
그냥 드시면 돼. 알았죠? 예, 할머니 갈게요. 예, 건강하세요.
예.
예.
새싹인삼 들어간. 네.
한번 저녁에 끓여, 살짝 끓여 드셔.
네. 맛있게, 맛있게.
아프지 말고.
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